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블라디보스톡의 거리입니다. 여기는 블라디보스톡의 거리입니다. 여기는 블라디보스톡의 거리입니다.
진짜 많다, 맞지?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PREMU 하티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이라는 곳인데요. 저는 지금 친구랑 함께 여행을 왔습니다. 지금 저희는 독수리 전망대 근처에 밥을 먹으러 왔어요. 일단은 지금 샐러드랑 스프를 먹고 있었는데 메인 메뉴가 아직 안 나왔어요. 이거 너무 <laughs> 더럽다. 여긴 되게 특이한 게 양송이 스프는 그냥 진짜 버섯 맛이고 당근 주스도 그냥 진짜 당근. 그러니까 무조건 다 백 퍼센트 그것만 넣는 것 같아요. 딱 그 맛만 나요. 진짜로 신기하게. 관자랑 광어구이예요, 이건. 이거는 파스타를 시켰는데 약간 짜장면 같아요. 잡채 같기도 하고.
나 빼.
지금은 디저트를 먹으러 왔는데 다 맛있게 생겼어요. 지금 저희는 푸니쿨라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채린이 얼굴이 너무 가까워.
여러분, 여기가 독수리 전망대예요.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블라디보스톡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래요. 보이시나요? <laughs> 여기는 기념품 샵입니다. 친구가 이거 사고 싶다고 고민하고 있어요. 한번 돌려봐 주세요. 이게 사고 싶나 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살 거예요?
아, 모르겠어요.
<laughs>
얘 레어다.
크리스마스 특집인 것 같은데.
아, 한여름에 꼴보기 싫으려나?
<laughs> 눈사람 사라, 눈사람.
한여름에 꼴보기 싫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사야 그나마 여름에 봐도.
아니, 뭔가 러시아에 뭐 그런 걸 느끼고 싶으면 얘네 얼굴 있는 애들로 사야 될 것 같은데.
얘도 러시아 같잖아.
그런가?
아, 이거 뭐, 이거 너무 표정 재수없는데.
<laughs> 뭐가 재수없다는 건데?
근데 봐봐, 이 심술의 볼 봐봐, 심술의 볼.
<laughs> 불쌍하다, 인형.
아니, 너무 재수없게 생겼어.
그 밑에 있는 이거 사라, 성같이 생긴 거.
비싸다, 이천사백 원이다.
이게 그럼 한국 돈으로 얼마지?
사만 원.
야, 이거 사만 원 주고 사는 거 오바다. 여기는 마트입니다. 한국 과자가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
신기하다. 치즈 샌드도 있고. 친구는 꿀을 사려나 봐요. 되게 특이한 친구죠? 여러분, 저희는 너무 피곤해서 일정을 변경했어요. 킹크랩은 내일 먹기로 하고 오늘은 킹크랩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킹크랩이랑 라면으로 지금 킹, 킹크랩 라면을 끓이려고 하는데 되게 맛살 같아요. 그쵸? <laughs> 맛살은 아니겠지? 여러분, 저희의 와- 저녁이 완성되었는데 이건 맛살 라면이 확실해요. 킹크랩 내일 먹을게요.